자, 오늘도 어김없이 킴시황의 파이월드가 돌아왔습니다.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파이코인 함께 채굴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 고정 댓글 보시고 함께 채굴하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귀한 신규 멤버분들이 들어오고 계십니다. 처음에 시작하면은 파이코인 채굴이 몇 개 안 되죠. 자, 어떻게 해야지 채굴량을 늘릴 수 있는지 카톡방도 있으니까 비밀번호 치고 오셔서 물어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과연 어떤 소식들이 또 올라와서 이슈를 끌고 있는지 파이코인 최신 트위터 소식을 전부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우리 본진으로 들어왔습니다. pinetwork 트위터. 오늘의 새로운 소식은 없죠. 18일이 마지막 소식이고요. 팔로워 428.8만 그대로 잘 있습니다. 파이코인의 인기는 팔로워 숫자가 늘어나는지 줄어드는지 보면 대략 알 수가 있습니다. 현재는 횡보하다가 조금씩 내려가는 추세입니다. 언제 반등해서 올라갈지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죠. 다음. 자, 파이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캡처가 올라왔죠. 자, 우리 채굴하는 앱. 자, 파이 브라우저의 캡처. 자, 내용이 짧습니다. 파이 생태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우리가 번개 모양을 누르고 나서 그리고 util을 하기 위해서 들어오죠. 파이어사이드 포럼에서 토큰도 받고 브레인스톰에서 유튜브도 감상하고 괜히 블록체인도 눌러보고 채팅 한국어 방에 들어가서 채팅도 쳐보고 요 정도만 해주면은 우리 util 점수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많게는 0.4점, 0.5점까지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util 안 하시는 분들은 이 순서대로 조금씩 머물러 주고 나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파이앱 스튜디오도 업그레이드가 되었고 지금 파이앱스에서 새로운 앱들이 계속해서 늘어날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가 기다리는 게 이제 파이 해커톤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승자가 발표가 될 것이고 1등은 거의 3천만 원 정도의 상금을 획득하게 됩니다. 과연 그들이 어떤 앱을 만들어서 우승을 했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계속해서 지켜보도록 하죠. 다음. 자, 코리안 티처로 들어왔습니다. 내용이 길게 올라왔고 밑에는 3월 달에 올렸던 그런 내용이네요. 지도도 보이는 거 보니까 파이스토어의 내용입니다. 자, 글을 보면 폐쇄형 mainnet 시대를 그리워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그 당시에는 파이 자체에 대한 우려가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파이가 결코 개방형 네트워크로 옮겨지지 않을 것이고 거래소에 상장되지도 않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런 주장은 틀렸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지금은 파이 가격이 상당히 떨어졌고 사람들은 다시 오르지 않을 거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저는 언젠가는 그 기대를 뒤집고 다시 오를 때가 올 것이라고 믿습니다. 자, 우리 파이코인은 상장하고 나서 전고점이 이제 나왔고 그 이후로 보여준 게 없습니다. 전고점은 깨라고 있는 거겠죠. 아마 현재 파이코인 가격이 전고점의 절반만 되더라도 많은 분들이 정말 즐겁게 채굴하면서 커뮤니티도 으쌰으쌰 될 겁니다. 하지만 현재는 어떻습니까? 떠난 사람도 많죠. 저희 referral들만 봐도 번개를 누르지 않는 사람들이 꽤 있습니다. 하지만 파이코인이 추세를 전환하면서 본격적으로 오르기 시작한다면 그들은 전부 다 돌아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떻게 소식을 전해 듣고라도 다시 번개를 누르면서 돌아올 것입니다. 기다려보죠. 다음. 자, 닥터 알트코인으로 들어왔습니다. 파이코인의 대변인 역할을 맡고 계신 유명한 분이죠. 자, 내용이 상당히 길게 올라왔습니다. 자, 책을 또 쓰신 것 같죠? 두 번째 책인 것 같은데 첫 번째 책은 저번에 전자책으로 출간이 되었고 지금 두 번째 책의 제목인가요? 함께 볼까요? GCV 신화, 경제적 현실이 아닌 상징적 비전. 제가 글로벌 합의 가치에 대해 글을 쓰는 이유는 파이코어 팀이 이에 대해 언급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파이코인 한 개당 31만 달러라는 수치로 가장 잘 알려진 글로벌 합의 가치. 이 개념은 pinetwork 커뮤니티 내에서 오랫동안 논의되어 왔습니다. 초기 개척자들이 도입한 이 비전은 파이에 대한 열정을 고취하고 풀뿌리 캠페인을 주도하며 파이를 세계적인 운동으로 성장시키는 데 기여한 물물교환 행사를 촉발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지만 이는 경제적 펀더멘털에 기반하기보다는 항상 상징적인 의미를 지녔습니다. 실제로 모든 암호화폐의 가치는 미리 정해진 수치나 커뮤니티의 합의가 아닌 공급, 수요, 수용성, 그리고 채택에 의해 결정됩니다. 오늘날 파이는 거래소에서 코인당 0.3달러 미만에 거래되고 있으며 이는 실제 시장 상황을 반영합니다. GCV가 경제적으로 비현실적인 이유를 설명하자면 현재 유통 중인 80억 개의 코인을 기준으로 파이의 가치를 31만 달러로 평가하면 시가총액은 2천조 달러가 넘는데 이는 전 세계 연간 GDP의 20배에 달합니다. 이러한 수치는 GCV가 고무적인 모델이기는 하지만 실질적인 가치평가 모델로는 사용할 수 없음을 보여줍니다. 파이 생태계 내에서 보고된 GCV 거래는 일반적으로 의미 있는 대규모 거래보다는 소규모 상품의 상징적인 교환을 수반했습니다. 이처럼 부풀려진 가치에서는 현재 0.01파이라는 소액의 거래 수수료조차도 대부분의 구매를 불가능하게 만들 것입니다. 예를 들어 3.99달러짜리 전자책은 GCV 환율로 0.00001파이에 불과하지만 0.021파이라는 거래 수수료는 실제 책 가격의 1000배에 달합니다. 저를 포함한 많은 pioneer들이 오랫동안 파이 핵심팀이 명확한 설명을 제공할 것을 기대해 왔지만 팀은 중립적인 입장을 고수하며 파이는 pioneer들이 만들어낸 가치에 따라 가치가 결정된다라고 강조해 왔습니다. 파이의 진정한 잠재력은 투기적인 수치가 아니라 핵심 강점에 있습니다. 수십억 명이 암호화폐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모바일 우선 채굴, 지속 가능성 목표에 부합하는 에너지 효율성, 장기적인 합법성을 보장하는 규제 준수, 그리고 성장하는 생태계가 바로 그것입니다. 토큰 경제학의 투명성, 지속적인 생태계 확장, 그리고 꾸준한 도입을 통해 파이는 시장 펀더멘털에 기반한 현실적이고 지속가능한 가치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파이의 장기적인 성공을 위해서는 추측적인 GCV 논쟁에서 벗어나 실용적인 어플리케이션 구축, 투명성 제고, 그리고 실제 사용 사례 입증에 집중해야 합니다. 궁극적으로 파이의 미래는 상징적인 숫자가 아니라 글로벌 디지털 경제에서 파이가 창출하는 실질적인 가치에 의해 정의될 것입니다. 저는 최근 출판한 책에서 파이 네트워크를 둘러싼 이 주제와 여러 다른 논란의 여지가 있는 주제를 다루었으며 이 책은 현재 아마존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길게 이 닥터 알트코인 아저씨의 GCV에 대한 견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책에 지금 주제로 넣고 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 두 번째 책입니다. 이게 오른쪽이 이제 첫 번째 책 표지고요. 왼쪽이 이제 두 번째 책인 것 같습니다. 글을 보면은 상당히 논리적으로 잘 작성된 게 보이죠. 역시 똑똑한 분인 것 같습니다. 다음. 자, 닥터파이로 들어왔습니다. 이분은 이제 중국 쪽의 멤버입니다. 여기도 글을 또 길게 올려주셨어요. 자, 한 번씩 이렇게 글을 길게 작성해 주시더라고요. 자, 중국 쪽의 멤버 과연 어떤 내용인지 함께 보죠. 밑에는 이렇게 AI 그림 올라왔고요. 저는 현재 파이 외의 다른 알트코인에 대해서는 확신이 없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대부분의 프로젝트가 사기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블록체인 기술 분야에서 진정으로 발전하고 싶어하는 팀들도 몇몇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처럼 치열한 경쟁과 전반적인 암호화폐 환경의 취약성을 고려하면 성공 가능성은 극히 낮습니다.
불확실성과 위험 부담이 너무 크기 때문입니다. 오직 파이 네트워크만이 그 비전을 실현할 절대적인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비트코인을 제외하고는 소액의 자본으로 파이코인을 점진적으로 축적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으며 향후 3개월에서 12개월 안에 놀라운 결과가 나올 것으로 기대합니다. 저희 분석에 따르면 대부분의 마켓 메이커들은 11월 11일에 큰 손실을 입었습니다. 이는 가까운 미래의 수익을 창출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켓 메이커들은 가격 변동성을 확대하여 손실을 만회하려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전문 트레이더가 아니라면 당분간 관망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제의 급격한 pump and dump로 약 8억 달러의 자산이 증발하면서 이미 제한적이었던 유동성이 더욱 고갈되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반등이 거의 없었던 이유입니다. 전반적인 시장 전망에 있어서는 가격 상승기에 매도세가 여전히 주요 테마로 남아 있습니다. 유동성이 고갈되고 무역 긴장이 고조되며 미국 주식이 폰지 사기로 향하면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는 수익을 확정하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이코인을 천천히 모으는 것은 여전히 훌륭한 전략입니다. 이는 제 개인적인 의견일 뿐입니다. 하면서 자, 관세 빔에 대해서 이렇게 또 자세하게 적어주셨고 파이코인을 천천히 모으는 게 훌륭한 전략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적어줬습니다. 다음. 자, pinetwork members로 들어왔습니다. 밑에 캡처가 이렇게 올라왔죠. 자, 지갑이 보이고 자, 어디로 전송됐는지 거래소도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내용을 보면 파이코어 팀은 어제 120만 주 파이를 매도했습니다. 이런 끔찍한 사실에도 불구하고 개척자들은 계속해서 이를 옹호합니다. 파이, 더 많은 수요, 투명성, 분산화 및 실제 체인 제품이 시급히 필요합니다. 자, 코어팀 지갑에서 이제 거래소로 옮겨진 것을 이렇게 추적을 하신 것 같고, 보통 이제 다른 코인들을 보면은 재단의 물량이 거래소로 갔을 때 대부분은 매도하는 게 맞았어요. 그거는 부인할 수 없는 거고. 하지만 우리 같은 경우 이해할 수 없는 게 지금처럼 파이코인의 가격이 낮을 때 굳이 가서 매도? 좀 이해하기 힘들죠. 대부분의 코인 재단들은 이제 물량이 빠져나가고 할 때 공시를 해줍니다. 알려준다는 거예요. 미리 알려주면 뭐라고 할 사람 크게 많이 없습니다. 홀더들이 좀 섭섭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재단의 물량이기 때문에 그거는 어떻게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또 공시를 통해서 미리 알려준다 이러면은 오히려 뭐 좀 신뢰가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 우리 코어팀에서도 물량의 이동 이런 거를 좀 공시를 해주면서 좀 투명하게 밝혀주면은 진짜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신뢰가 좀 많이 올라갈 것 같고, 하지만 지금까지는 좀 폐쇄적인 모습이 많았죠. 소통이 좀 부족하고 피드백을 좀 받기가 힘듭니다. 앞으로 좀 수정이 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부분입니다. 코어팀의 물량 뭐 있는 거 다들 알고요. 그걸 또 매도해서 또 운영비로 쓸 수도 있는 거고 얼마든지 그런 걸 공시를 해준다면 너무 좋겠죠. 투명해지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뭐 이렇게 낮은 가격에 굳이 뭐 코어팀의 물량을 거래소로 보내서 매도했다고 보고 싶지는 않습니다. 코어팀도 당연히 거래소 보내서 이제 매도를 한다면 높은 가격에 팔고 싶겠죠. 그거는 뭐 당연한 거잖아요. 이 물량이 거래소로 들어가서 이제 매도가 되었는지 그것까지 우리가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자, 앞으로 조금 더 투명해지는 우리 파이 네트워크의 모습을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확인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끝으로 킴시황의 파이월드 멤버십을 눌러주신 감사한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어제 라이브 방송할 때 귀한 멤버십을 눌러주신 닉네임 흑산도님 귀한 멤버십을 눌러주셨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 더욱더 열심히 하는 파이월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월드에게 메가커피 한잔 주고 싶다 하신 분들은 멤버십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약속된 시간에 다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